남한산성 소설을 읽고 47일이라는 시간 동안 남한산성 안에서 또 밖에서 구체적으로 무슨 일들이 벌어졌는가를 새로 느끼게 됐어요. 알게 됐고 옛 지식들을, 옛 경험들을 현대의 당면한 문제들을 해결하는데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리가 되지 않을까 하는.
너무 재미있게 봤어요, 이 이야기를. 이렇게까지 감동스럽게 만들 수가 있을까라는.
남한산성에 대해서 세밀하고 밀도 있게 그리고 드라마틱하게 극적으로 만든 시나리오는 본 적이 없습니다.
주전이냐 주화냐 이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것보다도 그 후에 역사를 이렇게 역동적으로 전개해 나가는 힘이 더 중요한 것이죠. 소설로 말하려는 것이 영상과 극으로 표현돼 가지고 많은 관객들한테 전달이 됐으면 좋겠다는.
김상헌과 최명길 누구의 손을 들어줄 수 없는 팽팽한 대결, 그런 지점이 이 영화의 가장 큰 매력이 아닐까.
굉장히 카메라도 그렇고 되게 정공법으로 그 상황에 대한 민낯을 드러낸다고 해야 되나요? 최근에 들어서는 이렇게 사극을 찍은 영화는 되게 오랜만이다.
신은 차라리 가벼운 죽음으로 죽음보다 더 무거운 삶을 지탱하려 하옵니다.
죽음은 가볍지 않사옵니다, 전하.
많은 관객분들이 인정하시는 배우분들과 같이 작업을 해서 전혀 어려움은 없었고요. 오히려 도움을 많이 받았었고, 저 개인적으로는 영화 현장에서 각 배우분들이 어떻게 감정에 집중하는가를 관찰 있게 보게 된 어떤 좋은 교육의 <laughs> 현장이 됐었고,
공기에서도 긴장감이 느껴질 만큼 굉장히 치열한 연기들을 보여주셨어요.
탁구 경기를 하는 것처럼 날을 세우고 긴장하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항상.
워낙이 진지한 상황이고 굉장히 드라마틱한 다이나믹한 상황이기 때문에 제대로 전달하기 위해서 모든 배우들이 다 눈을 다 대본에서 떼지를 못해요.
선배님들과 같이 연기를 하면서 균형, 앙상블 그 부분도 많이 중점을 뒀던 것 같아요.
굉장히 긴박하고 스펙타클하게 그려낸 작품으로서.
그분들이 이 한 영화에 다 참여를 하게 됐다는 얘기를 듣고 굉장히 놀랐거든요. 거기에 같이 이렇게 좀 일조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나 감개무량합니다.
이 영화에서는 뭐 다른 무엇보다도 그 배우들의 연기를 보는 게 가장 큰 즐거움이고 귀와 눈이 동시에 호강하는 그런 경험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 추위가 주는 리얼한 느낌을 다 전달해 드리고 싶었어요.
남한산성에 있던 47일간이 정말 혹독한 겨울이었기 때문에 견뎌야 하는 그런 상황들을 연출하기 위해서 한순간도 따뜻한 적이 없었어요.
행궁을 평창에 오픈 세트로 지었는데 그 공간에 항상 입김과 추위와 그다음 바람이 이렇게 같이 존재하는 그런 미장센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한 부분이 있죠.
배우들이 훌륭한 연기를 할 거니까 그걸 담담하게 담자. 정말 최대한 담백하게 조명이나 카메라나 이런 부분에서 기존에 했던 영화들보다 많이 빼고 찍었어요.
6개월 동안 150벌, 청나라 것까지 다 해서 300벌. 그 당시에 갑옷 재료들, 뭐 사슴 가죽, 뭐 돼지 가죽, 뭐 그리고 종이들 다 엮었어요, 직접.
한 250장 정도의 스케치를 했어요. 각 인물별로 리얼리티를 가장 살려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장 많이 했고요. 피부톤이라든지 질감, 여러 느낌들을 실제에 가깝게 많이 묘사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굉장히 완성도 높은 영화로 여러분을 만나려고 저들 굉장히 노력 많이 했습니다.
그 크기로 따질 수 없는 그런 어떤 슬픔과 감동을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치 우리가 그 시절 그때 우리 선조들이 나누었던 했던 고민들과 내렸던 결정들이 그걸 다시 한번 되짚어 봄으로써 그들의 논쟁을 그대로 보고 느끼고 같이 고민하는 그런 영화로 이 영화를 봐주셨으면 좋겠어요.